안녕하세요. 날씨온 윤지향입니다. 추분절기인 오늘 전국의 맑은 하늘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주말에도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큰 일교차에는 계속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요. 동해상에서는 북동류의 영향으로 물결이 다소 높게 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밤낚시 즐기시는 분들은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자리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내일도 청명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도 산간에는 아침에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14도, 춘천 9도, 전주와 광주, 대구 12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26도, 춘천 25도, 대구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일교차가 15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